아프리카 중앙에 위치해 아프리카의 심장이라고 불리우는 콩고민주공화국. 식민의 역사와 내전이 할퀴고 간 자리는 회복되기에 어려운 너무나도 깊은 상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생명의 젖줄은 그 심장을 다시 뛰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콩고민주공화국 킨샤샤 교회 장제형 선교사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장제형 선교사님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laughs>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특히 아프리카가 굉장히 어려울 건데, 그곳 콩고 민주 나라는 좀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리고 우리 또 선교사님들 또 그곳에 있는 우리 교회 식구들 소식이 궁금한데요. 먼저 그 소식부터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목사님. 콩고민주화국은 지금 코로나 3차 유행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화요일에는 대통령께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대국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는 코로나 검사비용도 매우 비싸고요. 검사할 수 있는 병원도 많지 않고 또 병원 치료비가 수천 불에 이렇게까지 들어가지고 검사를 받기도 어렵지만 검사받는 것을 꺼리는 상황입니다. 근데 근간에 하루에 500건 정도 검사하면 400여 건의 확진자가 나와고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들 부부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고요. 또 교회 형제자매들 중에 아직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행입니다. 콩고 민주 사실 국가는 우리 지금 아프리카의 여러 이제 나라에 비해서 좀 소식이 우리 이 굿뉴스 미션 안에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는 그런 나라인데요. 그러나 그에 비해서 콩고 민주는 사실 상당히 놀랍게 역사하고 있다는 이야기 들었는데요. 그 코로나19가 어렵지만 그러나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 특히 우리 아프리카에는 또 온라인으로 또 TV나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또 심지어는 국영방송국, 공영방송국까지도 우리 그라시아스 콘서트나 목사님 말씀이 힘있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콩고 민주 나라의 또 TV나 라디오의 그 방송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힘있게 역사하고 계시는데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목사님. 저들 작년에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에 현장 예배를 약 5개월간 못 드리면서 참 어려웠습니다. 근데 박옥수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반드시 복으로 바꾸실 것이다라고 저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들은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하신 말씀이 다 이루어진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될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5월 처음 가진 온라인 성경 세미나를 TV와 라디오로 방송할 수 있도록 알아보라는 교회의 인도를 받아서 실제로 방송국들을 방문해 보았을 때 시간당 수백 불, 수천 불에 해당하는 방송비를 요구해서 처음에는 정말 감히 무료로 방송한다는 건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하지만 교회 인도를 따라서 이렇게 나아갔을 때 CCTV라는 TV 채널을 통해 성경 세미나 말씀을 방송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정말 박 목사님 모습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죄사함의 복음이 2천만 명의 가시청자를 가진 이 TV 채널을 통해 공중파로 여기 콩고 26개주 전역에 방송될 때 저들은 정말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습니다. 그 후에 이 교회 인도를 받아서 10개의 베스트 방송사에 우리 방송을 해달라고 이렇게 MOU를 요청하는 편지를 제안했는데요. 그 중에 이게 2개 방송사가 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참 구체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잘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인도를 받아서 다시 우리가 이렇게 나아갔을 때 이 콩고민주에서 top 5 안에 드는 에르테지아라는 방송국에서 우리 제안을 긍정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저들이 사실 마인드 교육 컨텐츠와 이렇게 말씀 컨텐츠를 같이 공급해주겠다고 했지만 마인드 교육 컨텐츠를 계속 제공할 만한 자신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 에르테지아 방송국 마케팅 담당 디렉터를 만나가지고 박 목사님을 소개하고 코로나로 온 세계가 고통하는 가운데 이 목사님의 말씀이 전 세계 방송사들을 통해 어떻게 전해지고 있는지 간증하고요. 이 콩고민주공화국 국민들이 이 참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방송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기적적으로 그분이 마음을 열고 받아들였고요. 그래서 우리가 에르테지아 방송 대표님과 만나서 MOU를 체결하게 되었고요. 작년 10월부터 매주 2시간씩 목요일, 일요일에 약 2,500만 명의 가시청자들을 대상으로 콩고민주공화국 전역에 목사님의 말씀이 방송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중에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내가 다 죄가 다 씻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메신저나 문자로 감사를 표현하고 적지만 현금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킨샤사에서 약 3,000km 이상 떨어진 이 동부 쪽에서도 한 변호사님이 말씀을 듣고 특히 박 목사님이 전해주신 말씀 중에 전 가나 대통령님께 복음을 전하신 간증을 감명 깊게 들었다고 하시면서 자기도 영원한 속죄를 받았다고 감사해 하시고 가끔 헌금도 보내주시고요. 또 앙골라에서도 위성방송으로 말씀을 듣고 왓츠앱으로 연락이 와서 앙골라 선교사님과 연결해 주기도 했습니다. 또 가끔 또 시청자들의 간증을 이렇게 받기도 합니다, 목사님.
너무 놀랍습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생각하면 우리 동부의 케냐, 또 남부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또 서부의 가나 이런 큰 나라들이 있지만 사실 이 콩고 민주공화국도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 사실 인구가 얼마 정도 되지요?
지금 공식적으로 1억 1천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예, 그렇습니다. 보니까 그 나이지리아가 아프리카의 인구가 제일 많은가요? 하여튼 이 1억이 넘는 사실 큰 이 콩고 민주 나라에 어떻게 그동안에 복음을 전할까 하고 그랬는데 하나님 코로나19 때문에 이 귀한 복음이 온 나라의 구석구석 방송을 통해 전한다는 생각하니까 너무 저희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특히 이제 우리 콩고 민주공화국에서는 그 부활절 그라시아스 칸타타, 또 크리스마스 또 칸타타 그라시아스 합창단 노래가 또 국영 방송을 통해서 목사님 메시지와 함께 계속해서 나갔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또 그 부분도 조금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목사님. 정말 저들이 지난 부활절 콘서트와 칸타타 그리고 목사님의 부활절 메시지가 CCTV, 페이스TV, 또 에르테제아, 디지털 콩고 이 4개의 TV 채널을 통해서 약 1억 6천만 명이 넘는 가시청자들에게 방송되었습니다. 콩고민주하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위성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크리스마스 콘서트와 목사님의 성탄 메시지가 국영방송국인 에르테엔세를 비롯하여 에르테제아, 디지털 콩고, 또 텔레생깡트 이 4개의 TV 채널을 통해 콩고 전역에 10회 방송되었는데요. 위성방송을 통해서 해외에서도 시청할 수 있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콩고민주화 모든 국민들에게 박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이 죄사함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처음에 사실 크리스마스 콘서트 TV 방송을 알아볼 때 마귀가 <laughs> 저들 마음에 이야기했습니다.
야, 여기는 프랑스권이야. 힘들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은 거의 영어로 노래하잖아. 그리고 콩고민주공화국 사람들은 그라시아 합창단 얼마나 대단한 합창단인지 잘 몰라. 그런 생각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또 방송국들 이렇게 컨택을 해보니까 이렇게 참 많은 비용을 요구하고 했지만 이 방송을 통해 이 복음이 전해지는 걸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저들에게 놀랍게 역사를 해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칸타타와 목사님의 성탄 메시지가 특히 국영방송 에른텐세를 통해 전국에 3회 방송될 때 정말 저들은 정말 가슴이 막 뜨겁고 놀랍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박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이 생명의 복음이 두 개의 TV 채널 에르테제어와 또 페이스티비를 통해서 매주 정기적으로 4시간씩 콩고민주공화국 26개 주 저녁에 방송되고 있어서 죄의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많은 콩고민주공화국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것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콩고 민주공화국은 제 기억 속에서도 좀 특별한 나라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동안에 우리 월드캠프 기간 중에 우리 청소년부 장관 포럼이나 또 대학 총장 포럼, 또 CLF 때 콩고 민주공화국에서도 제 기억 속에 청소년부 부장관, 또 교육부 부장관님, 또 그리고 교정청 포럼에는 또 법무부 차관님, 이제 이런 분들이 한국을 방문을 했고, 또 누구보다도 목사님 말씀, 또 목사님을 또 아주 간절히 콩고 민주공화국을 초청하고 싶어 하시는데, 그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셨죠.
예, 목사님.
예, 제가 그 콩고 민주공화국을 방문을 해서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그 활주로에 비행기에 활주에서 내렸는데 활주로에 까만 승용차가 있는 겁니다. 원래 활주로에는 승용차가 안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갑자기 거기에서 제 이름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활주로에서 이제 차를 가는데 VIP실로 가는데 양쪽으로 사람들이 쭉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속으로 아이고, 우리 장제형 선교사님 이 공항에 이 성도들까지 이렇게 저 별나게 이렇게 보내시면 어찌합니까 하고 속으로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성도들분이 아니고요, 한국에 방문을 하셨던 교육부 부장관님, 또 청소년 부장관님, 법무부 차관님, 이분들이 자기 부서에 있는 직원들을 들고 저를 이렇게 맞이하는 걸 보면서, 빨리 이곳에 박옥수 목사님이 <laughs> 방문을 하시면 대통령님도 만나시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콩고민주공화국은 또 정부와 아주 이렇게 마인드 교육에 대해서도 정부가 관심을 가지고 땅도 주시겠다, 빨리 센터를 지어서 우리 청소년들 교육을 이끌어 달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와의 우리 마인드 교육, 또 대학과의 마인드 교육, 이 부분에도 아주 상당히 활발하게 전개되고 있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목사님, 한국의 여러 VIP 분들께서 이렇게 방문하시면서 저들이 참 이 대학교에도 마인드 교육을 이렇게 하고 또 청소년부와 이렇게 협조해서 마인드 강연을 하고 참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모든 게 2년 가까이 이렇게 스톱이 되어가지고 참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2019년도에 한국에서 열린 그 세계 청소년부 장관 포럼에 참석하셨던 그 청소년부 여차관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최근에 저들과 연락해가지고 2주 전에 이렇게 최근에 새로 임명된 청소년부 장관님과 면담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부와는 2018년 청소년부 부장관께서 한국 장관 포럼에 장관님 대신 참석하셔서 IYF와 MOU를 체결하였고 그 후에 참 여러 번 우리가 협력하여서 이 마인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자들뿐만 아니라 청소년 리더들, 매번 한국에서 강사님들이 오셨을 때 이 정부 회의실을 무료로 빌려줘가지고 이 마인드 강연을 하는 은혜를 입었고요. 또 한국에서 그분들이 정말 우리 IF를 통해 입은 은혜가 너무 커서 오신 강사님들을 온 마음으로 이렇게 대접하고 그런 것들을 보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장관님께 새로 임명된 이 청소년부 장관님께 우리 IYF의 국내외, 콩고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국제적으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브리핑해드렸고요. 또 코로나로 인해 멈추었던 우리 활동들을 다시 재개하고 싶어서 청소년부 공무원들, 또 정부 차관님들, 그리고 청소년 리더들을 위한 마인드 교육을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IYF 센터 건축과 링컨 학교 건축을 위한 부지도 요청을 했는데요. 지난주에 장관님께서 그 부지를 직접 방문해 보시고 지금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청소년부 전 그 부장관님, 한국의 총장 포럼, 청소년부 장관 포럼에 참석하셨던 그분께서 지금 국립재무학교라는 학교의 학장님으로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우리를 초청해서 2019년도 12월 달에 약 500명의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이 마인드 교육을 여러 차례 실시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계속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멈췄다가 다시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정기적으로 마인드 교육을 실시하고 싶어서 의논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화 크게 될 놈 프랑스어 더빙판이 나와서 그 학교에서도 상영을 해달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또 수도 킨샤사, 여기 킨샤사만 해도 인구가 1,000만 명이 넘는데요. 시장님께 주정부 장관들과 또 고위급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마인드 교육을 실시하자고 제안을 했고 MOU도 체결하자고 저희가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킨샤사 주정부 교육부 장관님도 우리 이 센터를 한번 방문해 주셨는데 마인드 교육을 저희가 제안을 했고요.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이 예수님 오시기 임박한 이때 이방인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 코로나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 또 콩고민족 사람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 너무 놀랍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예. 콩고 민주공화국 축복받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박옥수 목사님께서 우리 서울 대전도 집회에 세계를 대표하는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을 초청하자 했을 때, 그때 콩고 민주에도 콩고 민주에 대표되는 회장께서 한국을 방문하시고, 또 제가 갔을 때에 그 콩고 민주공화국의 제일 큰 100주년 기념교회에서 주일날 말씀 전할 수 있도록 또 해주시고, 기독교 지도자들도 상당히 지금 우리 박옥수 목사님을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이제 코로나19가 되어지면 꼭 콩고 민주 인구 1억이 넘는 그 나라에도 또 하나님 종이 방문하셔서 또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코로나19지만 또 더 힘있게 이 복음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옆에 혹시 그 사모님 옆에 계십니까?
예, 목사님.
예, 아유, 예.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마나 고생 많으십니까? <laughs> 제가 갔을 때 콩고 민주 아주 더운 나라고 환경적으로 또 열악한데도 또 힘있게 또 복음이 내주하고 계시는 사모님 볼 때 너무 반갑습니다. 예, 사모님 그 이야기 들어보니까 링컨 학교를 시작했다는데 어떠신가요? 링컨 학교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가요?
예, 동남부 사모님들끼리 함께 목사님 말씀을 듣고 레포트를 쓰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목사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있으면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되고 뭐래도 발을 내딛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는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무엇을 해야 될지는 잘 몰랐는데 어, 어, 그 볼리비아 사모님이 유치원을 하고 있다고 또 학부형들이 교회와 연결이 되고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어요. 저도 유치원을 해야겠다는 마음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유치원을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모로 또 은혜를 입혀주셔서 은혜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또 학부형들께서 올해는 초등학교를 또 시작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또 초등학교도 형편은 이렇게 갖춰지진 않았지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을 시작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조심하시고요. 또 건강하게 또 귀한 복음일 앞에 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장제형 선교사님, 예, 또 사모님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초대석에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국 전도 여행 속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 어느 사도행전의 역사보다도 더 놀랍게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온 전국 전 세계에 있는 우리 또 성도들은 목사님 전도 여행 속에 귀를 기울이고 있고 또 온 마음으로 기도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있을 3주차 미국 전도 여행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해 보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